내 이름은 김깡통. 오늘은 가강전에 갈 것이다. 아 맞다, 이거 다같이 하는 게임이지. 근데 가장 강한 전장이라서 그런가 여자가 없네?
누구부터 해치워볼까? 어이 아저씨. 뭐야, 지금 나 말한 거냐? 나는 후식으로 토우지야. 시가 맞아지만 닥쳐라 이 변태 쫄쫄이맨냐.
뭐야, 여기 고양이가 왜 있어?
우리는 팀이다.
뭐야, 쟨 왜 죽어있어?
천구백칠십이.
뭐야, 넌 베이컨? 뭐야, 얘 어디 갔어? 비겁하다.
술식반전.
이렇다가 진짜 죽겠는데? 뭐 뭐야? 잠만, 너는? 하지만 베이컨이 아카를 썼잖아. 난 망했어. 그래, 반격을 시도해볼게.
그럼 잘 가라. 뭐 무슨?
그렇게 누가 급속 배트에게 덤비래.